새벽 네 시 십 분. 서울의 첫 버스가 출발하는 걸 아십니까? 텅 비어 있을 것 같죠? 그러나 놀랍게도 첫 버스는 항상 만 원입니다.
제일 힘드신 게 뭐예요?
우리요?
어.
아유, 일하는데 힘들다고 하면은 안 되죠.
도심의 빌딩으로 청소하러 가는 아주머니, 새벽시장 일거리를 찾아 나선 아저씨. 이들은 서로 얼굴이 익숙해져 인사도 나누죠. 간혹 어제 못다한 일처리에 급한 샐러리맨도 보입니다. 생각해보면 있을 수 있는 일이죠. 그렇지만 평소엔 잊어버리고 사는 사람들. 이들은 어쩌면 서울의 투명인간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들이 서울의 주인이 되어야 합니다. 이들이 참 복지를 누려야 한다고 노회찬은 생각합니다. 서울이 생긴 이래 서울시장은 계속 바뀌었지만 서울시는 바뀐 게 없습니다. 이제 노회찬이 행복하게 바꾸겠습니다. 노회찬만이 해낼 수 있습니다. 사 강. 월드컵 사 강은 아니지만 노회찬 사 강이 있어 가능합니다. 자, 한번 볼까요? 일 강. 노회찬은 거대 권력에 강합니다. 부정부패에 맞서, 특히 삼성에 맞서 승리한 노회찬입니다.
전현직 검찰 고위 간부 일곱 명의 명단과 그 액수가 노회찬 의원에 의해 공개됐습니다.
어, 이, 이 적지 않은 액수인데 이걸 받았는지 여기서 한번 밝혀.
결국 노회찬 의원의 실명 공개로 김상희 법무
삼성 엑스파일 내용에 대한 본격 수사의 신호탄이 될 것으로 믿어 의심치 않는다. 그런 의미에서 크게 환영하는 바이다.
이 강. 노회찬은 민생에 강합니다. 용산 참사의 현장에서 철거민과 함께하고 대형마트에 쫓겨난 비정규직 아주머니들과 함께하고 노회찬은 언제나 고통받는 서민들과 함께했습니다.
오늘 이 공간에 한번 와서 만나고.
삼 강, 노회찬은 토론에 강합니다.
우리 국민들이 지금 대한민국의 법정에서 만인이 평등해야 될 법정에서 만 명만 평등한 거 아니냐.
논리 정연하고 매서운 분석, 촌철살인의 비유. 노회찬의 살아온 인생은 그를 토론의 절대 강자로 만들었습니다.
차떼기 사건 아시죠?
그거는 언론을 통한 용어이기 때문에 저도 법률 용어로서는 잘 모르겠습니다.
아니요. 법률 용어 이외의 용어는 모르십니까? 설렁탕도 모르세요, 그럼?
사 강, 노회찬은 복지에 강합니다. 부유세, 무상교육, 무상의료. 노회찬은 이미 십 년 전부터 일관되게 주장해왔습니다. 이렇듯 사 강의 노회찬은 준비된 서울시장 후보입니다. 사십 년을 서울에서 살면서 서울의 문제점을 분명히 알고 서울시민 모두가 행복해지는 복지혁명을 준비해 놓았습니다.
이제 복지국가로 가고자 하는 분들이 모두 빠르게 뜨겁게 모이는 날이 오기를 진심으로 기대합니다. 감사합니다.
이제 여러분이 뽑아주시는 일만 남았습니다. 선거 때마다 한 사람의 서울시장이 탄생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왜 매번 잘못 뽑았다고 얘기할까요? 우리의 눈이 잘못된 걸까요? 아닙니다. 이제까지의 서울시장들이 약속을 지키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이벤트 서울에 현혹되지 마세요. 거짓 복지에 솔깃하지 마세요. 두 눈을 크게 뜨고 두 귀를 열어놓고 노회찬의 참 복지를 들여다보세요. 노회찬이 참 행복을 드리겠습니다. 유월 이일 서울 시민이 드디어 행복해지는 날입니다.